카톡으로 사진을 보내면 상대방이 우리 집 주소를 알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라라힐입니다. 우리가 카톡으로 지인들이나 또 단체방에서 사진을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내가 보낸 사진에 우리 집 주소라든지 내가 찍은 사진의 장소가 나오게 된다면 걱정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카톡 안에서 사진 위치 추적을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진을 전송하면 위치가 추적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요. 자, 여행 중인 친구에게 사진이 왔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디 여행 중이지? 궁금할 수 있죠. 자, 이 여행 사진을 클릭하면은요. 왼쪽 맨 하단에 보시면 내려받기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저장을 해볼게요. 갤러리에 들어가셔서 이 사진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하단에 점 3개를 클릭하시고요. 상세 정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려보면은요. 이 사진이 찍힌 시간, 그리고 뭐 휴대폰의 정보, 그리고 이렇게 위치까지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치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은요. 네, 이렇게 우리나라 지도가 뜨면서 내가 어떤 지역에서 찍은 사진까지 갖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톡으로 사진을 보낼 때 위치가 노출되지 않기 위해서는요. 카톡 창을 열으신 다음에요. 사진을 보내기 위해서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앨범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낼 사진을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 하단을 보면은요. 점 3개가 있습니다. 이 점 3개를 클릭하시면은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요. 원본으로 보내게 되면은 사진의 위치 정보가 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위치 정보를 알리고 싶지 않다 하실 때는요. 원본으로 보내시면 안 되고요. 일반 화질이나 저용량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하단에 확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송 버튼까지 클릭하시면 상대방에서는 내 사진의 위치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내가 찍어놓은 사진의 그 위치 정보를 지워주는 겁니다. 갤러리를 클릭하신 다음에요. 사진을 고르시고요. 자, 오른쪽 하단에 점 3개 누르고 상세 정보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편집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고요. 위치 나오는 부분에 마이너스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요. 위치가 삭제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중요한 게 하단에 저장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 누르지 않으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서 보면 위치 정보가 나오지 않겠죠. 마지막 방법인데요. 아예 사진을 찍기 전부터 사진의 설정을 위치 정보가 나오지 않게 하면 되겠죠. 카메라 앱을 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톱니바퀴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위로 조금 올리시게 되면은 위치 태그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요거를 끄게 되면은요, 사진에 위치 정보가 보이지 않게 되고요. 여기 부분을 켜게 되면은 사진의 위치 정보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찍는 사진은 위치 정보가 표시가 되지 않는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찍은 사진의 그런 장소라든지 주소, 개인정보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설정을 해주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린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여행 다녀온 다음에 또 이렇게 장소를 다시 한번 기억하기가 참 좋더라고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잘 선택해서 위치 정보 설정을 하시고요. 오늘 알아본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